서울의 한 유기견 분양센터입니다. 입양을 앞둔 유기견이 자유롭게 뛰어놉니다.
옳지. 땡치가 뺏어먹지 마.
새로운 환경에 적응을 위한 교육이 진행되고
옳지. 잘했어. 애들을 자꾸 보고 아무 일도 나한테 일어나지 않아 라는 연습을 자꾸 해야 돼요. 그러니까
입양가족과 유기견들은 놀이와 교육을 통해 서로가 가까워집니다. 지금은 반려견 이름을 부르는 방법을 배우고 있는 시간인데요. 이처럼 훈련과 교육은 입양 가족과 반려견이 금방 친해질 수 있도록 실습 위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저마다 다른 성격을 지닌 유기견을 입양하려는 가족들은 끊임없이 궁금한 점을 묻고 답변을 듣습니다.
조금 더 아래로 주시면 아이가 바닥에 다 발을 붙이고 먹게.
입양 가족들은 입양 전문가의 1대1 코칭을 통해 유기견과 교감하는 방법을 익혀갑니다.
자극이 센 장소에 가서 어떤 자극 상황이 돼도 보호자하고 사실 교감이 되고 보호자를 믿고 다가올 수 있어야 되는데 아이들이 이제 보호자들이 이런 연습을 잘 안 하세요.
손 달라고 이렇게.
왜 집에서는 맨날 하잖아.
집에서 맨날 잘하면서.
<laughs>
입양된 지 일주일 남짓 된 8개월 둥이 하양이. 새로운 만남이 아직 익숙하지 않지만 가족들의 따뜻한 사랑을 받으며 안정을 찾아갑니다.
하양이가 처음에 와서 힘들어하고 했을 때 좀 옆에서 만져주니까 하양이가 좋아하는 게 제일 좋았어요.
유기견에 대한 인식이 개선되면서 새 가정으로 입양되는 사례가 크게 늘고 있습니다. 이곳 분양센터는 3년 전 문을 열었는데 그동안 380마리 유기견이 들어와 170마리가 새 가정을 찾고 177마리는 가족을 찾아 돌아갔습니다. 철저한 유기견 관리와 곧바로 입양하지 않고 견주에게 일정 기간 소양교육도 진행하면서 입양 성공률을 높이고 있습니다.
아이들이 제일 예뻐하고 또 아이들이 유리 너머에서 이렇게 볼 때 눈이 많이 마주치는 그런 아이들. 그러니까 저희도 골랐지만 하양이도 저희를 고른 것 같아요.
유기견 입양의 실패 원인으로 준비 없는 입양 결정과 견주의 책임감 상실이 가장 큰데요. 유기동물 입양센터는 반려동물이 다시 버려지는 것을 막기 위해 입양 과정과 절차를 까다롭게 운영하고 있습니다.
강아지를 보시고 작고 귀여우니까 키워야겠다라는 생각에 잠깐의 생각 말고 꾸준히 보시다가 이제 내가 가족으로 맞아서 이제 끝까지 책임질 수 있다는 확신이 드셨을 때 입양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반려동물 인구 1,000만 명 시대, 유기견 입양이 늘고는 있지만 여전히 버려지는 동물 또한 많습니다. 동물을 사고 파는 개념이 아닌 소중한 생명으로 여기는 반려동물 입양 문화가 더 넓게 자리 잡기를 기대합니다. 국민리포트 정희정입니다.